전국 옥동자랑 제3라운드 아오 더워 지금 시작합니다. DJ 옥 drop the bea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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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신지요? 제 이름은 손을 한 번도 씻지 않아 손썩히고요. 저 랩 굉장히 잘하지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Check it. 아, 쥐아코.
옥동자를 팩트 체크했을 때 맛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예, 말해 옥동자, 말해 옥동자, 말해 옥동자. 옥동자 없이 보내는 여름 타기 너무 쉽지. 마치 클러치 없는 오토차. 예. Show, show, show. DOUNGG 나머진 바다가 페널티. 더워진 날씨 덕에 배려준 기분 다시 세워. 이제 분바 못한 에어컨 넌 쉬고 시원함을 배워. 우유 먹고 첫 번째 래퍼 초콜릿 내분 쿠키 좀비.
하디 올리고 백 위 아래 위 하디 올리고 백 위 아래 위 아래.
옥동자를 한 입 먹고 아맛이 오지고요. 옥동자를 두 입 먹고 아맛이 죽이지요. 옥동자를 세 입 먹고 아맛이 짱이고요. 옥동자를 네 입 먹고 아맛이 맛있지요. 옥동자지요.
옥동자.
맛있지요. 예, 예, 예.